안녕하세요. 부동산 20년차 전문가 김과장입니다. 이런 원룸 오피스텔 오피스는 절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. 어떤 거냐고요? 첫째, 5평에서 6평짜리, 그리고 또 내부에 보일러가 같이 있는 것들 왜 사시면 안 되냐면요. 전용 5.5평이면 보일러실이 0.7평이 차지합니다. 또한 시끄럽고요. 춥습니다. 그리고 세입자들이 방이 작기 때문에 1년이 안 돼서 계속 나갔다 들어왔다 합니다. 그럼 결국 계속 부동산 복비만 계속 나가게 됩니다. 절대 이런 오피스텔이랑 원룸은 사시면 안 됩니다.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